여러분 안녕하세요. 못현나고입니다. 어, 제가 오랜만에 로블록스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그게 이게 실은 처음부터 영상이 녹화가 된 줄 알았는데 중간에 영상이 끊겨가지고 어, 일단 예, 중간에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대충 어, 제가 이번에 해볼 컨텐츠가 무엇이냐, 바로 roblox 계정을 새로 파서 무과금으로 입양하세요를 한번 처음부터 시작해보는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별 재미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열심히 해서 뭐 한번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지금 할로윈 이벤트를 하고 있나봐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할로윈 이벤트를 같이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대충 이런 걸로 이런 캔디를 모아서 한번 입양하세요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자, 뭐 펫이나 뭐 그런 거를 한번 얼어서 좀 불려보도록 하겠습니다.
Better be wise when choosing battles, mostly battles. You know one of those big time shady fofos ain't worth fighting for. Drop these bars in my sleep, few more tricks up my sleeve. Way too late for you to leave now.
아, 여러분들 지금 오전 일곱 시 삼십오 분이고요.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지 아, 정확히 이십사 시간이 됐습니다. 캔디 보이시죠? 제가 진짜 열심히 모았거든요. 진짜로 와, 진짜 이렇게 열심히 한 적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할 거냐? 제가 이 정도의 캔디를 모은 이유는 여기 문도 왕박대 있죠. 이 친구를 네온으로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어때요? 재밌겠죠? 일단 제 첫 번째 펫은 문도 왕박대가 될 겁니다. 아, 진짜 엄청 많이 모으느라 진짜 고생했다. 아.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구매. 자, 네, 결국엔, 결국엔, 어, 뽑았네. 뭐, 예, 뭐, 예, 구매했습니다. 뭐 좀 많이 허무하긴 하네요. 예, 어, 좀 많이 허무하긴 한데, 일단은 뭐, 얻었으니까 키워봐야겠죠? 좋습니다. 자, 그럼, 일단 일 일차, 정확히는 이 일차긴 한데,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입양하세요 일 차 영상이 올라갈 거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못 봐.